안녕하세요. 더세이브 김보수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방세무법인 김도혜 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늘은 동방세무법인의 김도여 세무사님 모시고 종합소득세 신고 관련해서 여러 가지 좀 이야기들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laughs>
요즘 연말정산 관련해서 뉴스가 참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시즌이 또 시즌이다 보니까 어, 뭐 뉴스나 또 제 카톡이나 뭐 맞습니다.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절세를 많이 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하면 환급액을 많이 받을 수 있는지 그 여러 가지 또 꿀팁들을 또 잘 아시는 분들이 이렇게 소개 소개 해주시기도 하는데, 오늘 특별히 또 세무사님 모시고 하셨으니, 했으니까 어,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저희가 앞두고 있거든요. 그럼 종합소득세에 해당되는 사업소득자는 어떻게 하면 절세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환급액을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받을 수 있는지 그런 꿀팁들을 대방출 해주신다고 알고 있거든요. 세무사님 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제 프리랜서 분들이나 유튜브 분들이나 이제 그런 사업소득자분들은 지금 연말정산 나오시는 뉴스들 보시면서 아, 내가 오월에는 종합소득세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서 어, 나도 이제 환급을 받을 수 있나? 이런 생각 하시고 계실 텐데, 제가 환급을 어떻게 하면 많이 받을 수 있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드리는 팁 중에 하나가, 이게 첫 번째는 이제 비용들을 많이 챙기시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도에 내가 쓴 비용들을 다 체크를 하셔야 돼요. 통신비라던가 내가 통신비 쓰신 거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도 다 나중에 소득세 신고하실 때 사업상 비용으로 다 인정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다 챙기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당연히 사업상 뭐 임차료라던가 그런 부분도 다 그 인정이 되시는 거고, 또 경조사 비용, 특히 경조사 비용 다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경조사 비용은 이제 하나당 이십만 원씩은 다 인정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다 캡처를 해놨다가 다 경비로 인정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다 챙겨서 꼭꼭 받으셔야 되는 거고, 또 내가 사업상 사용하신 카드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가상경비는 당연히 안 되지만 사업상으로 내가 뭐 쿠팡에서 소모품을 사시거나, 그리고 뭐 배달의 민족에서 밥을 사 먹거나, 근데 이것도 사실 사업상 이용해서 쓰신 비용들이거든요. 그럼 다 인정이 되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비용으로 챙겨서 다 최대한 비용을 많이 받으셔야지 최대한의 환급을 받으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환급을 받으시는 걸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내가 비용을 많이 쓰신 거를 정리를 해서 최대한 밀어 넣어야 된다. 첫 번째는 그거고요. 이제 두 번째 이제 하시는 거는 내가 장부 작성을 해야 된다. 이제 두 번째 장부 작성하셔야 된다는 건데, 대부분이 간편 장부로 대상자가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장부 작성에 대한 거는 아, 내가 장부 작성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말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냥 짧게 설명을 드리면 대부분이 간편장부 대상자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칠천오백만 원이 내가 소득이 안 되신다 하면은 간편장부 대상자시고, 그리고 신규로 하시면 간편장부 대상자인데, 만약에 그렇게 되실 때 내가 이거를 복식부기 대상자처럼 장부를 막 만들어가지고 신고를 하시게 되면 국가에서 굉장히 이분은 성실하게 신고를 했기 때문에 기장세액공제라고 해서 백만 원까지 신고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득세에서 백만 원까지 내가 세이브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거는 환급을 받으실 가능성이 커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는 장부 작성하시면 된다. 네, 제가 이렇게 두 가지 꿀팁을 드렸습니다.
세무사님 말씀 들으니까 절세도 참 습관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귀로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생활 속에서 그런 절세 습관을 기르는 게 참 중요하다고 저는 느꼈고요. 세무사님 말씀 들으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 종합소득세 관련해서 다른 회사의 어, 솔루션이나 그런 프로그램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이번에 더세이브에서도 종합소득세 신고 관련된 솔루션이 나온 것으로, 출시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기존의 프로그램들과 더세이브의 프로그램은 어떠한 차이가 있고 어떤 건 좋고 어떤 건 좀 고려해야 되는지 좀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희가 많이 접하시는 프로그램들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티비 광고에도 많이 나오고 이제 카카오톡 광고에도 많이 나오고 되게 편안하게 자기의 이름 그리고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휴대폰만 하면은 바로 환급액이 막 뜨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이 쓰시기엔 굉장히 편안하거든요. 편안하시고 이제 접하기도 친근하고, 그래서 이런 거는 편리성은 있다. 두 번째로는 세무사들 관점으로 보기에는 좀 불안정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제가 조심스럽게 말하자면 좀 불안정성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이게 그냥 추계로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니까 내가 장부 작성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추계로, 단순 추계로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 납세자가 검증되지 않고 내가 이거 다 사업상 비용으로 썼다고 이렇게 밀어 넣으면 검증하지 않고 그거를 비용으로 바로 해서 이렇게 신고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들이 보기에는 조금 우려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사실 상당수 세무사님들이 보기에 우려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더세이브랑 요번에 같이 만든 프로그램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보완해서 안정적이고 충분히 검증하려고 이제 만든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제 납세자분들이 어떤 납세 정보 같은 것들을 이제 업로드를 시켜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다 세무사 사무실에서 전달받아서 안정적이게 검토를 하고 이게 사업상 경비인지 아닌지를 다 검토해서 들어가서 이제 환급에 최대한의 환급을 받으실 수 있도록 장부 작성까지 들어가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의 안정성으로 그리고 최대한의 환급을 받을 수 있게 들어가게 하는 게 이 더세이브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면서 이제 팀장님이 그 프로그램 개발하면서 이런 안정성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주실 텐데, 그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저희도 사실은 과거에 종합소득세를 신고했던 경험이 개인적으로 있는데요. 어, 흔히 주위에서 어떤 분들은 약 일, 이 년의 종합소득세 전의 결과를, 어, 흔히 다시 토해내거나 다시 뱉어내는 이렇게 경험을 해보신 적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검증된 업체 또한 신뢰성 있는 곳에 좀 의뢰하고 맡겨야 되는데 무조건 뭐 환급액을 많이 준다고 또 무조건 수임료가 낮다고 신뢰성 없는 곳에 맡기면 이렇게 다시 한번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어, 이 중, 삼 중을 통해서 스텝 일, 스텝 이, 스텝 쓰리로 해서 자신의 수입 구-, 구간에 따라서 어떠한 항목들을 점검하는지, 어, 시스템이 잡혀 있고요. 또한 마지막으로 본인의 그런 뭐 자신의 결과값을 나중에 최종 컨펌하는 등의 이런 이 중, 삼 중의 신뢰성을 장착해서요. 어, 저희는 아마 누구보다도, 어, 환급액을 많이 받고 또 안정적으로 신뢰, 신뢰감 있는 서비스를, 어, 사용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네, 오월 달에 이 더세이브 통해서 꼭 이 환급액 많이 돌려받아서 세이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무사님 오늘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마 이 자리를 시작으로 앞으로 계속적으로 여러 가지 도움을 주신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정말 알찬 내용으로 다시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